누구 찾아요?
아니요. 맞아요.
<laughs> 아니란 거야, 맞단 거야.
찾으러 온 건 맞는데요. 아, 대리님!
네.
아는 사람이야?
푸드마켓 알바생 이지희 씨. 이쪽은
하는 거 없이 놀아요? 한마디로 걔 백수예요. 준기 친구고.
아, 네.
누구 찾으러 왔다면서요?
아, 네. 저 대리님, 부지런하신 분이니까 분명히 남들보다 일찍 나오셨을 거고 식사 못 하셨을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오늘 첫 출근이잖아요.
고마워요.
준기 좋아하나 봐요.
아, 아니에요. 저 대리님 안 좋아해요.
나 안 좋아해요?
아, 아니에요.
아이, 좋단 거야, 안 좋단 거야. 이 아가씨 자기 주장이 없네.
아, 진짜 아까부터 왜 이렇게 나대요?
내 너 그럴 줄 알았다.
어머, 죄송해요. 근데 왜 반말하세요? 그럼 수고하세요, 대리님. 파이팅!
야, 쟤 뭐냐?
조심해. 저 사람 우리 회사에서 일해. 알바래도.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
같은 출신이라고 편들어주는 거야? 이마에 빈 티 딱 써있더라. 어디 언감생심 널 넘보냐?
넘겨짚지 마.
척하면 뻑이야. 저런 애들 뻔해. 내가 왜 내가 본부장인 거 말 안 했겠냐? 아마 말했으면 눈 반짝이고 나한테 들러붙었을 거다.
난 가난한 애들만 피해의식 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부자들도 피해의식 있더라.
<laughs> 피해의식이 아니라 선민의식이야.
아, 재수없어.
샌드위치 싸와서 나도 안 주고 갖다 바치더니 금세 재수 없어졌어?
끼리끼리 친구한다는 것도 다 구라다.
왜?
대리님, 백수 개날라리 친구가 내 아침 기분을 잡쳤다니까.
최 대리가 개날라리가 아닐까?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건.
리모델링은 네가 생각한 대로 진행해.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먼저 가 있어.
그래.
도와줄까요? 반말 안 했어요.
됐습니다. 제 일입니다.
샌드위치 맛있던데 직접 만든 거예요?
그걸 드셨어요?
네.
하, 참, 죽 써서 개 준다더니.
내가 개야?
혼잣말했어요. 귀도 밝으시네.
근데 또 반말이시네.
아, 걔라 그랬는데 승질 안 나?
또 내리네.
아, 나도 혼잣말했어요.
무슨 혼잣말을 상대방 얼굴 보면서 질문으로 해요?
하도 기가 막혀서. 아, 내가 이런 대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거든. 내가 누군지 알면 아마.
처음 보는 사이인데 주제 넘은 얘기 하나 할게요. 예의 좀 갖추세요.
응.
아까도 그게 뭐예요? 수작을 걸려면 잘 걸던지.
아니, 내가 언제?
친구한테 호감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아, 내가 호감 있는 거 어떻게 알아요?
아, 눈치도 없으시구나. 예의만 없는 줄 알았더니. 아침 일찍 여자가 샌드위치 싸갖고 주려고 왔어요. 그것도 친하지도 않은데. 내가 얼마나 용기를 냈겠어요? 아침부터 대리님한테 이미지 다 구기고. 그래도 다행인 건 대리님한테 개백수님 같은 친구가 있단 거예요. 친구를 사귈 때 레벨이나 품격 이런 거보단 편한 사람을 만나는 것 같아서 희망이 생기네요.
아니, 내가 그렇게 후지게 보여요?
네.
야, 너... 이 형이 왜...
不知道说
请跟我来，我来告诉你年糕在哪儿。
啊，好啊，谢谢你啊。
不用谢。
嗯。
你要什么样的？
哦，我想要黏黏的，然后我要送给50多岁的女性，黏一点。
嗯，这个怎么样？
哦，很好，可以，谢谢，
제가 중국어도 할 줄 아네.
啊，
谢谢你。
제 친구예요. 영어도 잘하는데. 제가 집안만 좋았으면 대기업에 취직돼서 다니래요.
이지희 씨, 이 푸드마켓의 문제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네.
왜 판매가 안 된다고 생각해요?
대리님, 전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알겠습니다. 일 보세요.
네.
공사는 오늘 밤부터 시작해야죠. 네. 휴점일까지 끼어서 다음 주 초까지 마무리 짓죠. 네. 벌써 갔다 오는 거야? 점심 먹을 것 같다. 너 맞았냐?
집에서 말빨 안 먹히는 애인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닌가 봐. 오빠 사랑 많이 받더라.
아니 뭘 어떻게 했길래 맞기까지 하냐?
아, 됐어. 기분 나빠. 매장 둘러보고 본사로 들어가실게.
본부장님 나오셨습니까?
아, 일들 봐요. 거추장스럽게 하지 맙시다. 아, 저 회시.
달고 맛.
괜찮아? 저 재수탱이 원래 아는 사람이야?
재수탱이 나왔다. 말 가려해라 이제.
나 여기 본부장이야.
네?
나 본부장이라고. 걔 날라리 백수 아니라고.
뭐래?
여기 본부장님이셔. 유민백화점.
아, 네.
아, 뭐 그럴 것까지. 그럼 일들 봐요. 유치.
저 재수탱이는 어떻게 한 거야?
가자. 가자.
이지혜 씨. 아, 저게 그냥 또 쌩까네. 야! 이지혜 씨, 무슨 일 있어요?
내가 기생같이 생겼어요? 짠! 원샷!
아, 기생같이 생겼다는 게 뭐냐? 요즘 누가 그런 말을 써. 술집 여자란 몰라도.
위로가 안 된다. 하긴 위로를 받아봤어야 위로를 할 줄 알겠죠. 지금껏 살면서 누구한테 모욕받아본 적 없죠.
난 사람이 아니냐? 난 혼자 성에 갇혀 사냐? 어떻게 사람들하고 어울려 살면서 모욕을 안 당할 수가 있냐? 아이씨, 성질나네.
나 위로해준다고 여기 들어왔어요.
성질나서 나도 한잔 하고 싶어. 나 잘 가는 바 있거든? 거기 가자. 아, 여기 의자 불편해서 싫어.
그럼 안녕히 가세요.
딴 데 가서 한잔 하고 가자니까. 발동 걸리게 해놓고 가면 어떡해?
저 처음 봤을 때 왜 속였어요? 본부장님이라고 하면 제가 엉길까 봐 그랬어요?
그게 아니라 장난이었어. 내가 본부장이라 그럼 부담스러워할까 봐.
아주 나쁜 사람은 아니네요. 하얀 거짓말도 해줄 줄 알고.
아, 아니야, 진짜야.
부자라 좋겠어요. 포장마차 의자가 불편하다고 할 정도면 대체 어떻게 살아온 거예요? 그냥 본부장도 아니고 회장님 아들이라면서요? 좋겠어요. 한번 만져봐도 돼요?
아이, 왜 이래?
<laughs> 태어나서 재벌 아들 처음 봐요. 손 안 씻고 잘래요. 나중에 우리 애들한테 얘기해 주려고요. 내가 재벌 아들을 만나봤다!
가자. 취했다. 데려다 줄게.
와! 손 잡았다! 만졌다! <laughs> 신봤다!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냐?
그래. 인생 뭐 있냐? 살아야지. 죽을 순 없잖아. 월세도 내야 되고 적금도 부어야 되고 좀 있으면 우리 엄마 생일인데 생일 선물도 사줘야 되고 너무 할 일이 많다. 가요!
어?
데려다 준다면서요. 자존심 세우고 차 안 타봤자 저만 손해잖아요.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됐어. 네가 그러니까 데려다주기 싫어졌어. 아, 진짜 옮기는 거 아니야?
엉길래도 뭐 계산이 돼야 엉기죠. 드라마에서나 보는 재벌이잖아. 전 드라마 찍기 싫고 드라마 찍을 시간도 없어요. 먹고 사는 거 바빠서.
야, 데려다 달라며.
싫다면서요. 아, 진짜 사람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
야, 일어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넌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어떻게 날 앞에 두고 그런 비주얼로 자냐?
다 온 거예요?
다 왔다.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못해? 너 이거 수작이지? 날 만져보려는.
뭐래. 원래 소주 반병 주량이란 말이에요. 근데 한 병이나 더 마셨잖아.
야, 왜 울어?
원래 취하면 울어요.
아깐 안 울었잖아.
<laughs> 됐다. 제 주사는요. 술 마시고 좀 이따 와요. 금방 아니고요.
와, 이제는 무서워. 뭐야, 울었다 웃었다. 이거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예쁘죠? 예뻐 죽지 내가. 유나 아빠 본부장님 집에서 일했죠. 운전기사? 아님 정원관리사?
뭐 이것저것. 야, 근데 넌 걔가 어떤 집 딸인지도 모르고 친구하니?
나 고졸인 거 말했어요.
<laughs> 고졸이야?
네. <laughs> 근데 요즘은 대졸보다 고졸이 귀해요. 걔나 저나 다 대학 가잖아. 근데요, 수지랑 아이유도 고졸이에요. 우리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예쁜 거.
야, 너 무서워질라 그래.
유나 이해해요. 사실 저도 제가 고졸이라고 떳떳이 말하게 된 거 2년밖에 안 됐어요.
알았어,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 좀 내려.
야, 너 쟤한테 무슨 짓 한 거야? 왜 안 내려?
아, 이것들이 쌍으로 진짜. 내가 무슨 짓을 한 게 아니라 지금 얘가 나한테 무슨 짓을 하고 있다고.
지희야, 괜찮아?
유나야!
야, 여기로 오면 어떡해. 저쪽으로 내려, 저쪽으로.
미안해. 나 혼자만 사과하러 가서.
미안해. 혼자만 가게 만들었어.
아이, 뭐 하는 짓들이야? 너 돌은 치워라.
다음 생엔 우리 꼭 재벌집 막내딸로 태어나자.
괜찮아? 이리 와봐.
대박. 아, 죽겠다.
으이그, 으이그. 그러게, 왜 주량에 넘치게 마셔갖고.
아, 머리 지끈지끈해.
먹어.
야, 어제 개본부장 지랄 안 하디? 아, 맛있겠다.
넌 안 먹는다 그러고 꼭 남의 거 뺏어 먹더라.
남의 거 뺏어 먹으면 더 맛있거든. 옷 찢어진 거 물어달라고 안 하겠지?
그건 기억해?
그것까지. 내가 그것 때문에 필름이 끊긴 거야. 뒤를 생각하면 끔찍하잖아. 어휴, 얼마나 비싼 거겠어. 내 얼굴 몇 달치 될 텐데.
자기 얘기 남한테 처음 하는 거 있잖아.
응.
누가 너한테만 처음 하는 거야 라고 아무한테도 안 한 얘기를 해줬나 봐.
100% 남자면 수작이다.
수작이야?
그럼 그게 순수하게 좋아서 말하는 건 줄 알았어? 최 대리님이 그렇게 말했다면 모르지만.
아, 그래? 그렇게 말했어.
뭐?
자기 얘기 하더라. 부잣집 아들 아니야. 어렵게 자랐더라.
근데 왜 그렇게 성격이 좋아?
넌 부자에 대한 편견 있어.
하긴 개본부장 보니까 재벌이라고 세상 물정 모르고 순수한 건 아니더라. 아주 꼴에 내가 자기 좋아할까 봐 경계하더라고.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나 봐. 아주 재벌이면 무슨 영혼까지 내놓고 좋아할 줄 아나 봐.
네가 이제야 나랑 많이 통하겠구나.
근데 최 대리님 진짜 다시 보인다. 그럼 나도 올려다볼 수 있는 남은 된 건가?
된 거야.
와, 신난다. 기념으로 사무실 한번 가야지.
이지혜 씨
노블리스 오블리제란 말 들어보셨죠?
들어봤어.
찢어진 와이셔츠는 그 말로 퉁치는 거죠? 감사합니다.
아, 얘 웃기네.
알았어요. 그거 갚으면서 굶고 월세도 못 내서 도로 반지하로 쫓겨나면 되죠 뭐.
너 좀 재밌다.
그럼 재밌는 걸로 퉁치는 거죠? 와이셔츠?
아니, 네 머리엔 돈밖에 없냐?
네.
아, 내가 감이 떨어진 건지 희한한 애들만 계속 만나는 건지. 아, 넌 어떻게 날 두고 돈 생각밖에 안 하냐?
네?
아, 물론 내가 네가 날 좋아하게 되는 게 당연하다는 건 아니지만 넌 좀 심하다.
뭐래?
셔츠 됐다고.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감사합니다.
그냥 가냐?
그냥 안 가면요?
아, 얘가 넌 예의도 없냐? 상대방이 호의를 보여줬음. 너도 호의를 보여줘야지. 너 인간관계가 그렇게 일방적이면 안 된다.
알았어요. 따라오세요.
하여튼 부자들이 돈에 더 악착같네. 이러니 돈을 모으지. 이지 분발해야겠어. 앞으로 점심 도시락 싸갖고 다니자.
아, 뭐래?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야.
이거냐? 알았다는 게?
본부장님 100만 원이 제 10,000원하고 똑같아요. 딱 맞는 인간관계예요.
난 커피는 원두엔 안 마신다.
제가 마실까요, 그럼? 아깝잖아요.
마셔라. 하, 참 이상하다.
뭐가요?
촌빨 날리고 빈티나고 무식한데 묘하게 같이 있고 싶네.
촌빨 날리고 빈티나고 무식한 사람이 누군데요?
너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라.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잖아요, 전. 본부장님은 하고 싶은 말 다 하실 수 있어도
그러니까 하라니까.
기분 나쁘실 텐데.
아니, 대체 넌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
개본부장, 개날라리, 개싸가지, 개기적, 개착각, 개허세.
야,
김도 생각나요.
무슨 김?
잘생김? 솔직히 말하라 그래놓고 저한테 불이익 주고 그런 거 아니죠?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
가끔 만나자.
왜요?
재밌어서. 피곤하고 지칠 때 기쁨조로 딱 좋겠어.
인간관계는 일방적이면 안 된다면서요. 전 안 재밌어요, 본부장님.
아니, 나랑 만난다는 것 자체가 네 인생에 좋은 거 아니야?
본부장님 같은 분은 텔레비전에서나 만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요, 원래 재벌 빠거든요. 근데 본부장님 만나고서부터 생각이 좀 바뀌고 있어요.
아니, 내가 어때서?
아까 말했는데.
개 시리즈?
전요, 인생에 별로 낙이 없거든요. 재벌빠로 계속 있고 싶어요. 상상하고 부러워하고 그거 재밌어요. 만나는 건 별로예요.
까인 거야 지금?
본부장님! 본부장님 오셨다! 본부장님 오셨다!
아, 앉아요, 앉아요. 오늘 회식 있단 소리 듣고 지나가다 들렀습니다. 모두 함께 심기일전해서 잘해보자는 의미로 제가 2차 쏩니다.
2차 쏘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타자는 본부장님!
아니야, 나 안 해. 그댈 만나고 그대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본부장님 오늘 너무 멋있으셨습니다. 자, 사내 팬클럽 오늘 결성됐습니다. 자, 팬클럽 환호! 와! 하트 뿅뿅!
애로사항 있으면 언제든 우리 최대리한테 얘기해요.
저희 차 대기되어 있습니다. 가시죠.
내일 뵙겠습니다.
네, 뵙겠습니다.
아쉬우세요? 오늘 가시죠. <laughs>
집에 혼자 갈 상태는 되죠?
유나가 좀 취한 것 같아요. 좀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
나 혼자 갈 수 있어.
아, 대리님 부탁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이 어딘데요?
도남동이요. 안녕히 계세요.
야!
없네. 없으면 내가 가지 뭐.
열심히 살자. 또 열심히 살자. 계속 열심히 살자. 그러다 보면 사랑하는 남자도 만나고.
너 왜 이렇게 늦게 오냐?
아, 깜짝이야.
아, 여기 너무 어두컴컴한 거 아니야? 위험하지 않냐?
본부장이 더 위험하거든요.
야, 내가 왜 위험해?
아,
아직 춥지 않냐?
전 대한민국이 좋아요.
그래? 난 만세가 더 좋은데.
우리나라가 좋다고요.
아, 이런 데 살면서 좋냐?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해가 비춘다는 것 자체만으로 만족. 포장마차 의자가 불편하게 느껴질 정도로 살아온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아니, 포장마차 의자로 언제까지 깔 거야?
사람은 역시 배경이 중요한 것 같아요. 개백수로 알았을 땐 가볍고 껄렁껄렁해서 어디 가서 밥이나 벌어먹고 살겄냐.
야, 아무리 그래도 내가 그렇게.
재벌 아들인 거 알고 보니까 하는 행동마다 소탈하고 잘생기고 멋지고.
그게 나야?
네. 처음에 만났을 땐 안 꿀렸는데 지금은 앞에 있으면 꿀려서 기분 별로예요.
왜 꿀려? 나한테? 아, 그런 감정 가질 필요 없어. 나 준기랑 친하잖아. 준기네 집도 너 사는 거랑 다르지 않아. 그래도 친구잖아. 편견 없어.
칭찬해줬다고 금방 기사라서 나대는 건 좀 웃긴다.
웃기지? 거봐, 나도 재밌다니까?
한국말밖에 몰라서 딴 데 가서 못 살아요. 본부장님은 이 나라 말고도 딴 나라 가서 살아도 되잖아요.
아, 얘가 이제 날 강제 이민시키려고 하네. 나도 우리나라가 좋거든.
제 말은요, 여기밖에 살 곳이 없는 전 절박하다고요. 본부장님은 여기저기 선택이 있겠지만. 남자 여자 연애하는 거 뭔지 알아요. 연애해봤으니까. 남자가 여자 집 찾아온 건 그린라이트. 전 성공하지 않는 연애를 다시 할 생각 없어요.
성공한 연애가 뭔데? 결혼?
네.
와, 너 고루하다. 우린 20대야. 좀 진보적으로 생각해야지.
제 경험상 연애와 결혼을 연결시키지 않는 놈들은 개자식들이었어요. 저 좋아하는 건 자유인데요. 좋아한단 말은 하지 마세요. 그럼 저 흔들릴 것 같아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또 까인 거야 지금? 아, 승부욕 불태우네 쟤. 고수야.